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7년 주식투자 경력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정보만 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바로 영상 시작할 텐데 오늘의 종목은 로봇 관련주 로보로보와 휴림 로봇입니다. 어제 삼성전자 대표 이사님이 올해를 불확실성의 시대로 예상을 하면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겠다라고 밝히면서 로봇 사업을 신성장 동력으로 꼽으며 로봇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로봇 관련주 지금부터 대응 전략 살펴볼 텐데, 자, 그 중에서도 로봇 관련주 로보로보와 휴림로봇 굉장히 긍정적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유 첫 번째 우선 설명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이유는 대기업들의 투자입니다. 앞에서 삼성전자만 제가 언급을 해드렸지만 사실 LG전자, 현대차그룹, 네이버, 국내 주요 기업들이 로봇 시장에 관심을 가지면서 로봇 상용화를 위한 투자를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의 정의선 회장님께서 얼마 전 전시회에 로봇과 로보틱스 이 두 단어를 20차례를 언급할 정도로 현대차의 미래는 로봇을 집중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음을 알 수가 있고요. LG 또한 로보틱스와 로보스타 인수한 상태이죠. 현대차와 마찬가지로 전시회에서 안내 로봇, 인공지능 로봇을 소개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 재료로는요, 정부의 대규모 서비스 로봇 지원입니다. 정부는 올해부터 제조와 서비스 로봇의 연구 개발과 보급 확산을 위해서 전년 대비 10% 증가한 금액에 2,440억 원을 투자할 예정이라고 밝혔고요. 서비스 로봇 1,600대 이상의 로봇을 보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농촌에 필요한 농촌 로봇, 그리고 의료사회복지를 위한 서비스 로봇, 대규모 생산 작업이 가능한 인간 로봇, 그리고 반려 로봇도 있습니다. 보행에 도움을 주는 보행 로봇은 기본이에요. 식당 청소를 해주는 로봇도 있고요. 너무나 다양합니다. 너무 재밌죠? 사진에서 보이시는 요 로봇 보이세요? 현재 인천공항에서 이미 여권을 확인해주는 로봇을 투입했다고 하는데 정말 신기하죠? 자, 이렇게 우리 생활에 큰 도움을 줄 다양한 로봇들이 우리와 함께 살아갈 것이고요. 자리를 잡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국내 시장 로봇 시장은요, 2016년 3조에서 4조 원이었던 규모였지만 현재는 7조 원에서 8조 원 수준대로 큰 성장을 보여주고 있고요. 로봇 산업은 투자뿐만이 아니라 수익성까지 갖추고 있는 성장이 매우 빠른 시장으로 정부와 대기업의 동시 투자를 받고 있기 때문에 불황에도 강한 산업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림로봇 역시 굉장히 큰 성장을 보여줄 것입니다. 휴림로봇의 먹거리로 많은 로봇들이 있지만 서비스형 로봇들이 손꼽히고 있는데요. 성능이나 기능이 너무 좋아서 기술력이 큰 장점입니다.
정 선생님, 오늘은 계좌 안 보여주시나요?
그럼요, 보여드려야죠. 자, 짜자잔, 오늘의 계좌입니다. 현재 HLB 5.9%, 셀트리온 헬스케어 17%, 노랑풍선은 22%로 수익 중입니다. 노랑풍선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3월 8일자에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5거래일 만에 22% 수익 중입니다. 자, 단기간 괜찮은 수익률이죠. 그리고 지난주에 매수한 이 세 종목들은요, 죄송하지만 비밀입니다. 3월 달에 수익률 100% 이상 기대가 되고 있는 시크릿 종목입니다. 자, 3월의 주인공 궁금하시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카톡 또는 문자라고 문자 주시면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난주에는 흥아해운 28%, 그리고 지난달 2월달에 시크릿 종목이죠. 전쟁 관련주 GSE로 138.54% 수익 실현했습니다. 제가 이 종목도 1월 28일자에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사실은 빨리 가진 않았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어떻게 된 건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셨었는데, 자, 제가 분명히 간다, 자, 기다리시라 말씀드렸죠. 드디어 터진 겁니다. 무려 138%로 수익 봤어요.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갈등 상황이 고조가 되면서, 자, 이렇게 전쟁 관련주 GSE 좋은 결과 나와 주었고요. 개운하게 매도 완료했는데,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한 번 더 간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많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이 나온 만큼 하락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매수 타이밍 정말 중요하겠죠. 자, GSE 정선생이 매수할 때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카톡 또는 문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세요. 제가 사인 드릴 겁니다. 제가 GSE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전에 영상을 찍으면서 이거 제가 직접 매수할게요 하면서 썸네일에서도 적어놨죠. 제가 인증하겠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인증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저 혼자서만 수익 본 게 아니라는 점. 앞에서도 제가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GSE 우리 여러분들께 카톡방에 말씀드렸고, 노랑풍선 또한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수익 났던 거 다 카톡방에서 다 말씀드렸거든요. 저 혼자서만 수익 본 게 아니에요. 자, 추천주를 무료로 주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바로 정선생 제 카톡방이고요. 들어주시면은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하루에 한 종목씩 제가 드릴 겁니다. 한 종목씩 드리면은 매수가, 매도가 그때그때 사인 바로 드릴 거고, 자, 우리 여러분 카톡방 입장해 주시면 상승 가능성이 높은 이런 종목들 하루에 한 종목씩 매수가, 매도가 그때그때 사인 다 드릴 테니까요. 추천주 한번 받아보시고, 자, 그리고 주식은 정보 싸움이잖아요. 누가 먼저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를 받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뉴스들, 정보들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한번 해드리면서 주식 공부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카톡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자, 카톡 참여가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무료가 맞아요. 자, 무료가 맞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 꿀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휴림로봇 설명드릴게요. 휴림로봇이 출시가 되고 있는 로봇들 해외에서도 사용이 될 정도로 정말 좋다고 하는데 살짝 살펴볼까요? 우선 보이시는 이 로봇 첫 번째 아이는 테미라는 아이입니다. 테미라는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인데 첨단 AI 기반의 자동 탐색과 자율주행 기술로 영상 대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통화, 화상회의, 보안, 정보 검색, 그리고 돌봄 서비스까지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스마트홈, 교육, 의료, 그리고 스마트 오피스, 실생활에 유용하게 이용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허큘럭스라는 이 이름을 가진 로봇은요, 정말 가벼우면서 성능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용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등에 활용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로봇들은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현상으로 안내뿐만이 아니라 교육, 의료용, 그리고 치료 목적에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이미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이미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상승의 재료는 바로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님 대통령 당선입니다. 윤석열 후보님이 20대 대통령 당선이 되시면서 자, 관련 정치 테마로 알려진 삼부토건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삼부토건의 최대 주주가 바로 휴림 로봇이라는 점입니다. 이와 함께 휴림 로봇이 삼부토건 매각 추진을 나섰기 때문에 매각 흥행 기대감에 최대 주주 휴림 로봇의 매수세가 몰릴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를 수밖에 없는 호재입니다.
이렇게 로봇 관련주는 삼성그룹과 LG, 현대 국내 기업들의 새로운 먹거리로 투자를 하고 있으며 정부 또한 적극적으로 로봇 사업에 투자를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데, 자, 거기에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가 더 있는 거예요. 바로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님의 테마주, 자, 삼부토건의 최대 주주라는 점. 자, 이 또한 정말 강력한 재료이고요. 주가는 어쩔 수 없이 좋은 흐름, 긍정적인 흐름, 자, 나올 수밖에 없고, 짜증나. 자, 정말 강력한 재료이고요. 주가는 어쩔 수 없이 좋은 흐름, 자, 긍정적인 흐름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생각 드시죠, 여러분? 하지만 현재 시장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자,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급등 딱 나온다고 해서 우리 여러분들 나도 먹어야지 하면서 바로 들어가셨다가 들어가자마자 하락 나오는 경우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조정받으면 우리 여러분 멘탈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조정이 나오려고 할 때 분할 매도하시면서 상승이 나올 때 매도한 만큼 매수하시면서 수익률 극대화 시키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말이 쉽지 우리 여러분들 어려우실 수 있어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했기 때문에 자, 우리 여러분들보다 이슈나 정보들 이런 소식들 정말 빠르고 정확하게 받을 수가 있고요. 제가 무슨 일을 할까요? 바로 주식하는 여자입니다. 자, 주식 하루 종일 차트 보면서 분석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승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제가 바로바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무리 유튜브에서 제가 설명을 드린다고는 하지만 자, 결국에는요, 실시간으로 거래량도 보고 차트도 보고 그리고 정보들을 토대로 대응을 해야지만 리스크 줄이시면서 수익 극대화 시킬 수 있는 건데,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기 위해서 제가 정선생 카톡방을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정선생 카톡방 초대해 드립니다. 자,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자, 카톡방 참여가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받고 싶으시다면 문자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선생과 함께 소통을 통해서 궁금증 해결 가능합니다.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미공개 자료 우리 여러분들께 몰래 살짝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매수, 매도가, 목표가 공개 실시간으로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종목에 대한 종목 상담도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정선생 카톡방 또는 문자 받아보시면 주식 배우실 수 있으시고요. 정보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무료가 맞아요. 자, 무료가 맞기 때문에 010-2585-0245번입니다. 간단하게 카톡 또는 문자라고 문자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주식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선생이었어요. 감사합니다.